가을 씨.
어, 왔어요?
아, 아까 말한 동생이에요. 아, 내가 계속 가을 씨 얘기했더니 보고 싶다 그래서. 괜찮죠?
안녕하세요.
아, 아까 그 전화.
네. 아니 무슨 지갑을 잃어버렸다고 데리러 와달라 그래서요.
아, 그러셨구나.
미안해요, 언니. 제가 데이트 방해했죠. 아니, 근처에 오빠밖에 없어가지고 저 때문에 데이트 못한다고 얼마나 구박했는지 아세요?
되게 친한 동생인가 보네.
아, 미안하긴요. 음료 한 잔 만들어 드릴까요?
어, 저도 주시는 거예요? 어, 저는 아, 민트 초코 아이스요. 아, 조금 달게 해주세요.
네.
저희 괜찮아요. 가을 씨 귀찮으실 텐데. 그냥 나가서 먹을게요.
어, 아니에요. 괜찮아요. 어차피 음료 마감하려면 시간도 좀 있기도 하고, 지금 또 손님이 없어서. 앉아 계세요. 앉아 계시면 음료 맛있게 해서 갖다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 맛있네요. 오빠도 먹어봐. 오빠 민트 좋아하잖아.
아, 민트 좋아해요?
아, 예전에 한창 빠졌었어요. 맛이 특이해서.
음.
요샌 잘 안 먹어요.
근데 두 분이 되게 오래 알고 지낸 사이인가 봐요. <laughs>
음. 그쵸. 대학교 때 처음 봤으니까.
아, 제가 유학 다녀왔거든요. 그때 적응 잘 못했는데 오빠가 많이 도와줬어요. 아, 근데 나 아직도 적응 못하는 것 같지 않아? 맨날 뭐 잃어버린다? 그치?
그건 적응의 문제가 아니고 너가 칠칠 맞은 거야.
아, 그런가?
묻어난 듯 하면서도 되게 자상하잖아. 모든 여자들한테도 자상한 편인가?
아, 동훈 오빠 또 차왔나 보다. 뭐해? 안 받아?
어, 아니야, 이따 받아도 돼.
와, 친구 전화도 쌩까고. 불쌍하다.
어, 그러지 말고 전화 받아봐요. 급한가 본데. 음,
저 그럼 잠시만요.
네.
언니 오빠 좋아해요? 아, 너무 돌직구인가?
아, 좋아하니까 만나겠죠?
아, 근데 오빠 만나면 언니가 좀 힘들 텐데. 오빠가 주변을 워낙 잘 챙기거든요. 그래서 정작 옆에 있는 사람한테 못하는 스타일? 여자친구 입장에서 좀 힘들죠.
진심으로 조언해주는 건가?
아, 그래도 주변 사람들한테 잘하면 좋죠 뭐. 정이 많은 스타일인가 보다.
언니도 눈치는 좀 채셨겠지만 저 오빠랑 사귀었었거든요.
아니, 눈치 전혀 못 챘는데?
아, 몰랐구나. 아, 근데 또 제가 나쁜 년은 못 돼서 언니 속이는 건 마음 불편해서 못하겠어요. 그래도 언니랑 오빠 사귀면 축복할게요, 진짜로. 오빠 되게 괜찮죠? 그래서 헤어지고도 다들 친구로 잘 지내나 봐요.
다들요?
뭐, 보통은 친구로 잘 지내더라고요. 어, 좀 아메리칸 스타일이죠? 언니, Are you okay?
아, 가을씨 미안해요. 빨리 끊으려 그랬는데.
뭐래? 또 차인 거래? 그 오빠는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왜 맨날 그 모양이야? 술 먹으면 우리가 글로 갈까? 그 언니지? 세게 생긴 언니?
나는 깡총 깡총 음. <laughs> 바닥 바닥 날아간다. 가도
야,
나.
야.
아! 오징어다. 아! 대왕 오징어다. <laughs>
참나, 야. 이렇게 잘생긴 오징어 봤냐?
오징어 말도 안 해. 대단해.
내 청승맞게 뭐 하고 있냐?
말리지 마. 청승 맞은 것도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laughs>
뭐래.
재홍아, 잘 있어. 나는 간다. <laughs> 간다.
어딜 가는데?
아, 연애를 못한 게 내 탓이야? 그렇게 생각해? 아니, 나는 열심히 산 죄밖에 없다, 홍아.
참나, 여태껏 모태솔로로 잘 지내다가 웬 갑자기 신사한탄. 야, 그게 그렇게 억울해?
응, 억울해. 억울해 죽겠어. 아니, 내가 이러려고 이렇게 원두콩을 지지고 못 <laughs> 이대로 죽을 순 없어. 웃지마, 오징어. 음,
아, 그 라떼양인가 그 남자랑 잘 안 돼서 그러냐?
음, 멋있는 사람이었지만, 음, 음, 나 죽으면 울어줄 거야?
<clears throat> 야, 네가 죽긴 왜 죽어? 한 본 사이 이상한 주사만 생겼네. 야, 빨리 집에 가자. 어?
나 내일 승천해.
어?
모태 솔로잖아. 만일 되면 승천한다며 나 날개도 나기 시작했다고. 아, 엄마. 어?
아, 그 책 너한테 있었어? 아, 나 어디서 잃어버린지 몰라서 한참 찾았는데. 진짜? 야, 그거 이번에 우리 회사에서 새로 출판할 책 시험 출판한 거야. 아, 그리고 이 깃털은 깃털펜. 아, 사은품으로 주는데 깃털만 쏙 빠지고 없더라고. 야, 소설책이라고.
나 그럼 하늘 안 가?
어, 아마 그럴걸?
진짜 안 가?
어.
아, 아, 고맙다.
아, 야야야야야, 야.
아.
너 커피 마셨어?
아니?
근데 왜 늘 너한테서 커피 향이 나지?
으아, 으아, 야, 어떡하지?
아,
음,
야, 너 근데 커피 마신
이가을, 연애 좀
아,
거잖아.
못하면 어때?
안 마셨어. 오, 음, 음.
아, 오늘은 커피향에 취하고
야, 나랑
아, 아, 저기, 야, 어,
싶다.
야, 내가 라떼를 되게 좋아하는.
음.